식사를 마쳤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라고 돼 있네? 오른쪽으로 쭉 가볼게요. 방금 밥 먹은 데는 간판이 태국 간판이라 제가 읽을 수가 없네. <clears throat> 어? 여기 문 열었다. 원래는 여기를 먹으려고 했는, 저기가 맞나? 아무튼 저기를 먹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. 네, 뭔가 이 조합이 맞지 않았어요. 도착했는데 아까 그 브레이크 타임인지 잘 모르겠는데 문을 닫고 있어서 못 갔거든요. 와우. 그냥 옆집을 들어갔는데 맛있더라고요. 네, 여기 태국 요리, 우리가 생각하는 방콕 요리하고 태국 북부 요리, 제가 여기 있는 여기 치앙마이 이쪽은 요리 종류가 조금 다릅니다. 근데 비슷비슷하긴 한데 <clears throat> 먹는 음식의 종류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둘 다 맛있습니다, 사실. 너무 좋고요. <clears throat> 하루밖에 안 남은 게 좀 아쉬운데 내일 저녁 이게 공항으로 들어가기 전까지 부지런히 해보고 싶은 거, 보고 싶은 거 위주로 하면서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의외로 인도 요리 전문점들이 좀 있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인도 요리 잘 안 먹어서 들어가진 않게 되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뭔가 혹시 놓치시면은 스시집이 있네. 뭘 먹고 싶은데 놓쳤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주변에 차선책이 있으니까. 여기가 진짜 조금 거짓말을 보태자면 두세 개 건너서 그냥 다 전부 다 식당이에요. 그래서 혹시 구글 맵이나 네이버 리뷰 보고 꼭 가야겠다 싶은 데가 있는 게 아니면 여러 개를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
이게 뭐 전문 지식이 없으니까 이런 사원이나 불상을 봐도 할 말이 없네요. 다 아는 만큼 보이는 거니까 지식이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여행하는 거죠 뭐. 가다가 왼쪽으로 꺾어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은 Music Museum Shop이라고 하는 카페입니다. 밥 먹은 지 얼마 안 되는데 무슨 카페를 가나 싶은데 이게 리뷰가 좀 신기하게 사장님이 귀엽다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궁금해서 가보겠습니다. 어제 본 사람들 같은데? Cooking class 하다가 본 사람들 같아요. 마마너이 cooking school이라고. 아, 여기 어딘지 알겠다. 어제 지나간 곳 같은데 저 어제 여기서 망고 샀었는데 제 기억이 맞다면 여기 꺾어지기 전 여기 사거리에서 망고 파는 할머니가 계시면 맞습니다. 내가 어제 여기서 사 먹은 것 같은데 아직 출근을 안 하신 것 같네요. 여기 맞습니다. 제가 어제 여기서 망고 사 먹었거든요.
Like you can do because like there's clubs and I felt like doing before.
자, 이게 태국 요리 의외로 막 양도 많고 배가 불러서 뭘 한번 먹으면 <laughs> 그 다음에 또 먹기가 좀 힘들어요. 적어도 저는 좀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쪽으로 해서 더 가볼게요. 아, 이쪽으로 건너면 차가 뒤에서 오는 거잖아. 어쩔 수 없고. 어제 태국 음악 나오는 펍 같은 데 갈 때 이쪽으로 왔었는데.
아, 배불러. 카페가 많은데, 아, 맞네. 어제 고민형 있는 카페.
50바트에 2,000원밖에 안 돼.
카페가 많은데 배가 부르면 들어갈 수가 없는 게 함정이네. 이쪽에 저녁 되면 사람 엄청나게 많아지고요. 어제는 진짜 엄청났습니다. 이번에 계획을 정확하게 뭔가 하자라고 온 게 아니어서 그런지 남들보다는 많이 다녔는데 그렇다고 뭐 성공한 계획은 거의 없네요. 쿠킹 클래스하고 골프장 간 거 막, 근데 그거는 뭐 어차피 그냥 시간 맞춰서 가면 되는 거니까 계획이라고 하기도 그렇지. <clears throat> 오, 마사지샵이 엄청 크네요. 툭툭 배기구를 막아놨네. 연기 많이 나지 말라고 막아놓은 건가. 조금 가다가 왼쪽으로 꺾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원래 이런 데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음악 나오면 들어가서 먹고 쉬고 나올 생각이었는데, 그게 제 원래 계획이었는데 이게 안 됩니다. 이게 뭐가 좀 하고 싶은 게 생기면 그때부터는 막 뭐 어디 다니는 거예요. 그냥. 안 돼, 안 돼. 뭐 이렇게 카페에서 2시간, 3시간씩 쉬고 이런 게 잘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 끊었다 갈게요.